이거 뭐 제 키보다.
<laughs> 잘못하면 머리에 닿습니다.
네.
예.
아니, 이렇게 갈 거란 생각은 못 했는데, 이거 키 크신 분들은.
머리를 할 수, 예. 그렇죠. 예. <laughs> 이렇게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.
와. 아.
자, 이 앞에 우리 그 한옥 보이시죠? 예, 저희가 이제 이 집으로 들어갈 겁니다.
네, 너무 예쁜데? 근데 이렇게 예쁜 한옥 왜 입구를 이렇게 지어놨을까요?
예.
저는 좀 이해가 잘 안 가는데.
자, 여기에 오셔갖고는 우리가 기억해야 될 역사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.
두 가지요?
예.
어떤 거예요?
그 중에 첫 번째는 바로 이겁니다.
어? 국무령 이상룡 생가?
예. 여기에는 이상룡 선생님의 필두로 11분의 가 나오셨어요. 일제가 바로 그 민족적 정기를 끊기 위해서
이상룡 선생님께서 태어나신 곳.
태어나신 것입니다.
아, 근데 국무령은 뭔가요?
초대 대통령이겠구나.
선생님께서 태어나신 곳.
국무총리?
태어나신 것. 원래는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대통령제여서 대통령이 있다가 그 다음에 이제 개헌을 해갖고 이제 의원 내각제로 이제 바뀝니다.
네네, 네. 아,
예, 그래서 이제 그때 거기에 그 초대 행정수반을 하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.
아,
그럼 뭐 국무총리 같은 느낌인데 수장 역할을 하는.
예, 수상 뭐 이런 거 같네요.
네.
수상. 예.
와, 아, 되게 정갈하면서 그분의 분위기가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.
예.
아,
제가 이 임청각 오면서 기억해야 될 역사 두 가지 말씀해.
네. 네.
첫 번째는 뭐였죠?
첫 번째는 국무령.
국무령. 그다음 두 번째는 뭘까요?
여기 또 뭐가 숨어져 있군요.
있습니다.
뭘까요?
예.
다양한 미스터리가 여기에 있어요. 임청각 안에는.
바로 노비문서, 노비문서.
네. 노비 문서요? 그 양반집 안에는 항상 노비가 있잖아요.
그렇습니다. 예.
그거랑 관련이.
관련이 있습니다.